한 번 더! 가자! 나이스 서브 전진선! 목소리 크게! 한전! 자자자! 한전! 더 크게! 한전! 갑니다. 한. 자, 다같이. 자, 가야죠. 블로킹 가야죠. 전, 다같이. 전, 다같이. 임성진! 임성진! 기타, 기타! 박수 말고 기타. 임성진. 슈퍼 서브. 슈퍼 서브. 우와. 나이스 임성진 가자. 몬스터 블락. 아. 자, 빅스톰을 외쳐주세요. 다 같이. 와, 목소리 좋아. 자, 뭐 리시브 할 때 한 토스 되죠. 스파이크 할 때 아자. 오케이. 준비. 여러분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. 한전하자. 전 아자. 구저야 아마투. 한국전력 다같이. 박수와 함성. 아, 전, 아자. 블로킹! 블로킹 샷! 서재다! 몬스터 블락! 헤이! 이것이 바로 빅스톰의 몬스터 블락! 슈퍼 서브! 서재다! 누구? 목소리가 안 들려!
더 크게! 슈퍼 서브 신영석! 역전의 서브, 역전의 몬스터블락, 역전! 소리 질러!
첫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. 자, 팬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도드람 퀴즈입니다. 정답을 맞춰주신 분께는요, 도드람 캔돈 두 캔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 먼저 볼까요? 자, 도드람에서 출시한 캔 모양의 제품으로 캠핑족 자취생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아이템은 도드람 땡돈이다. 몇 번일까요? 정답 아시는 분들 박수와 함성 보내주세요! 어디요, 어디요? 열정적인 곳으로 어, 좋습니다. 자, 몇 번? 자, 손가락으로 몇 번? 아니요, 손가락으로 몇 번? 삼 번? 자, 빨리 빨리! 자, 이 번? 이 번? 확실하게 손 들어주세요. 이 번 캔입니다. 지금 굉장히 얼떨떨하셨어요. 자, 도드람 캔돈 두 캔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
크게 외쳐주셔야 돼요. 슈퍼! 맞아, 몬스터블락, 몬스터블락. 자, 선수 힘낼 수 있도록. 한점! 자, 갑니다. 한점, 한점. 한, 전. 자, 우리 구교혁 선수 힘낼 수 있도록 이름 다섯 번만 외쳐볼게요. 큰 목소리로 구교혁! 네 번 더, 세 번 더, 두 번 더, 마지막! 구교혁 화이팅! 갑니다. 다시 한 번. 하나, 전, 서재덕. 자, 다시 한번 여러분의 목소리로.
자, 빅톤을 위해서 다 같이 응원하겠습니다!
한국전력!
한국전력의 첫 번째 작전 타임. 자, 오늘 정말 많은 팬분들께서 함께 하셨는데요. 그중에 또 우리 한국전력공사.